안녕하세요. 착한분양닷컴 박혜수입니다. 오늘은 안산 고잔동에 위치한 오피스 및 오피스텔 복합시설인 SR 노빌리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산 고잔동 520-2번지에 위치한 이 건물은 1층에서 2층 근린생활시설로 34개 호실, 3층에서 8층은 섹션 오피스텔로 144호실, 9층에서 15층은 오피스텔 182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하철 4호선 고잔역 최접근 입지에 위치한 초역세권으로 안산시청 중심 관공서 밀집 및 안산고대병원, 롯데백화점 등 편의시설이 이용 가능하며 안산구체국 바로 뒤에 위치해서 편리한 행정 업무가 가능한 환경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3층에서 8층까지의 섹션 오피스텔입니다. 현재 7년 선임대가 확정되었고 계약서가 6월 22일 오픈되었으며 시행사의 직접 임대차 계약으로 확실한 수익 보장을 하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7년간 임대가 확정되어서 수익률 8%가 보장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현재 가능한 최고의 투자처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2022년 6월 22일 계약서가 발행되었는데 선착순 모집을 진행한다고 하니 조기 마감이 예상되어지는 상황에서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빠른 연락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도 안산에 위치한 SR 노빌리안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홍보관 방문은 예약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방문 예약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착한분양닷컴 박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